아, 레넥톤이네. 레넥톤 뭐 힘들긴 한데 할만하지. 볼 때마다 걷는 거 너무 귀엽다. 이 다리 막, 어?
Hello.
이걸 레드 먹네. 간다. 오늘의 상대는 또 레넥톤. 맨날 보는 그 레넥톤 씨. 아예 다이브를. 아니. 예상했죠? 아니, 얘를 잡았어야지 처음부터. 와, 이거 큰일났네. 큰일났어. 다른 라인 너무 터진다. 아. 와, 저 레넥톤이 잘하네. 잘해. 아프다. 와, 너 아프다. 내가 얘를 끌면은 딸 수 있을까요? 가능할지도? 오케이. 오, 잠깐만요. 나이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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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나이스. 나이스. 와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와, 아프다, 너? 너 좀 아프다? 레넥톤 아프네. 되게 아픈데? 왜 이렇게 아파? 아. 응, 어림도 없어. 한번 웃어주고. 한번 웃어서 멘탈 한번 흔들어주고. 이러면 나중에 좀 더 저돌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.
Nope.
아, 이게 너무 아까운데 이러면? 나이스! 오, 살았다. 나이스. 저보다 다른 애들한테 킬 몰아주면은 훨씬 좋은 거죠. 제가 레넥톤 솔깃하는 것보다 지금 봇 애들이 이기는 게 더 중요해. 근데 이게 내가 보니까 롤이란 게 나도 조금은 잘해야 되지만 진짜 팀적으로를 잘하게 하면은 진짜 쉽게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, 살려주세요. 아, 왜 이래. 오지마.
응, 안 돼. 아, 니가 도망가면 어떡해. 아, <laughs> 아, 좋아. 진 캐리가 눈에 보입니다요. 빨리 빼야지. 오케이, 나이스. 아니? 왜 죽었어? 너네 죽으면 진짜 게임 터지는 거야, 얘들아. 네, 안 되는데, 안. 아이고, 진짜. 아, 진짜 이 쓰레기 같은 놈. 이번 판은 진짜 꼭 이겨야겠다. 야, 와드 없냐? 잡아. 야! <laughs> 야! <laughs> 용 좋아, 용 좋지. 나이스! 상황 좋은데? 와, 좀 아프다. 아이씨. 오, 나이스! 와, 지렸다. 이 싸움.
못 맞춰! 못 맞춰!
나이스! 매우 좋은데? 이거지. 이게 게임이지. 저 궁도 있거든요. 바론은 못 먹을 낀데. <laughs> 바론 try였어? 뭐라고요? 아니, 아니. 나 때문에 질 수가 없지. 오, 나이스! 나이스. 예, 이거 저 때문에 질 수가 없는 게 제가 매우 이타적으로 <laughs> 게임하고 있기 때문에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이거 보여요? 이거 옷이 다 진한테 몰아준 거예요. 아, 자크 안 돼. 아이고. 아이고. 야, 잡을 수 있지? 오, 나이스. 오, 오, 나이스. <laughs> 와, 미쳤어요. 크, 이거지. 진을 키워준 보람이 진짜 여기까지 납니다. 마음이 든든하다, 든든해. 이거 뭐 점멸 스틸러라고? <laughs> 뭐 어쩌게. <laughs> 야, 아니야, 자크야. 그건 아니야. top을 한번 밀어볼까요? 아이고. 야, 지나갈게. 야, 끝날 때쯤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야. 안 돼! 아, 이거 평타 때렸어야 되는데. 아이고, 내 실수다. 야, 야, 얘. 나이스. 평타 한 대!
No! God, please, no!
어?
No! No!
야!
No!
우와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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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나이스. 야, 나 생각보다 안 춥네? 솔직히 뒤질 줄 알았는데. 아이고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점멸 써야겠다, 너. 안 돼. 진을 지켜야 돼, 진. 진을 지켜야 돼. 이거 싸움 구도 안 좋다. 구도가 안 좋아, 구도가 안 좋아. 어? 오케이. 오. 뭐 누가 막타 쳤어? 뭐 내가 잡았니? 나이스.
못 맞췄지롱!
와, 빠르다.
안녕히 계세요.
와, 잡았다. <laughs> 와, 와, 잡았다. <laughs> 아이고. 아, 이거 안 좋다. 아, 터졌다, 이거. 근데 억제기 두 개 나갔는데? 오, 뭐야. 아, 내가 친 거야? 아니야. 야, 트페 그래도 이거 두 개 해줬잖아.
아, 잘라 먹어야 되는데. 와, 이거 뭐냐? 개 털리네? 아, 근데 내가 스틸했다고? 왜 나 기억이 없지? 나 블루 때린 기억이 없는데? 야, 내가 블루를 때렸나? 블루를 때렸다고? 어, 잠깐만, 얘들아. 와, 기절이 너무 긴데? 어? 따라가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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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, 간다, 간다. 간다고, 간다고. 간다고, 간다고. 한 명 잘라야 되는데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이거 설마? 나이스. 나이스. 아, 이게 지려버렸다. 끝났다, 끝났다. <laughs> 나이스. 끝났다. 제가 저 블루를 어떻게 먹었지? 나 그게 제일 좀 궁금하거든요.